엔마 왓슨 얘는 제라스 장 와우 제라스 천이백오십오 판 좋고.
그렇지.
아우! 제라스 원딜 좋다.
어, 뽀식이다. 유튜브에 쇼츠 올리시는 씩씩한 뽀식이의 일기장. 우리 서포터는 이상호님, 아프리카 쪽에서 유명하신 분이죠.
엔마 왓슨 얘는 제라스 장 와우 제라스 천이백오십오 판 좋고.
라인전은 아마 저희가 질 겁니다. 웬만해서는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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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근데 저희 둘이 이걸 대기 탄다고 해서 큰 이득 보기는 쉽지 않을 텐데.
지랄. 이걸 쏴?
뭐지? 오! 이걸 끄셨네? 오, 잘 끈다. 상대가 마나를 다 썼고요. 어차피 전 텔이 있으니까 지금 타이밍에 텔을 딱 쳐주면은 운영이 좀 깔끔해지긴 할 겁니다. 오, 그렇지. 오, 너무 시너지 좋았는데 방금? 상호님도 잘 끌어주셨고 저도 일단은 할 건 다 해가지고 조합적인 측면에서 사실 저희가 이기기가 그렇게 쉬운 조합은 아닌데 되게 잘 끌어주셔가지고. 아, 이건 죽었다. 아, 차라리 카르마한테 죽고 싶었는데 까비? 너무 분열 타이밍이었죠? 어어, 잘한다 잘한다. <laughs> 왔다. 어이구!
아!
이야, 이거를 바로 죽네? 진도 잘하는데요?
잡아줘.
씨발 너 일로 와봐. 알았어, 알았어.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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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 씨발 너 일로 와봐. 아 씨발 너. 씨발 너 일로. 아, 저 새끼 짜증나네 카르마.
괜찮아요. 어차피 텔 있어서. 생각보다 놓치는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가지고. 이제 이 타이밍부터는 저랑 진 둘만 있을 거고 서포트는 로밍 갈 거거든요, 거의 대부분. 그래서 이제 저의 타이밍입니다.
와 잠깐만, 야 제라스템 존나 잘 떴는데 지금?
상대가 레벨이 나보다 높건 적건 어차피 라클이 밀려서
Oh my god, 나 이제 봤는데 저 제라스템 미쳤는데 지금?
제라스가 본격적으로 강해지는 시간이라서. 아 근데 진도 진짜 잘한다. 하비 잡았다 저건. 그렇지, 잡아야지.
와 잡았네! 나이스! 형 빼야돼, 형 빼야돼.
오, 까비? 어라. 저는 원딜은 거의 무조건 리안드리만 가서, 이게 사람마다 근데 조금씩 조금씩 빌드가 달라가지고 제라스는 그냥 쓰고 싶은 거 쓰면 될 듯? 나도 확실하게 이게 좋다고 못하겠다. <laughs> 뭐 죽을 듯?
새끼 좀 치네.
어우, 진도 잘해 확실히.
나이스! 노플 노돌풍 노돌풍 노궁.
알더블유?
그렇지! 이게 바로 나의 스노우볼이다 이 새끼야. 아까 돌풍에다 플래시 안 썼으면 이럴 일 없었죠? 이럴 일 없었죠?
생각해보니까 카르마 알더블유 못 쓰는구나. 제라스 원딜로 선정 공격 쓰나요 이제? 연구 중이었어요. 금악관에서 연구 중이었는데 연구 도중에 시즌이 바뀌어버려가지고 제가 쓰면서 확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리스크 있는 빌드인 건 확실히 맞아서 제로 리스크라고는 도저히 못하겠네.
제라스 원딜 좋다. 아니 이게 제라스가 여러분들 리안들 이거 싸요? 가격이? 왜 이렇게 빨리 뜸? 돌풍보다 훨씬 빨리 뜨네 뭔가?
저 말고도 원딜 제라스 본 적 있나요? 많죠? 상위 티어 제라스 유저들은 다 원딜 제라스만 써요 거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정상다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.
완벽한 타이밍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더블 킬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안정적으로 운영할 거면 초시계가 있는 게 좋긴 한데 고민이 좀 되네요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맞추긴 했는데
학살 중입니다.
뒤쪽 라인 끊고는 있거든요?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이 화공룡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핑화를 계속 사게 되네. 저건 뭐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돌아가겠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수면, 수면 잘 깔렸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 적 트리플 킬.
와, 쟤도 근데 진짜 잘한다, 저 친구도. 나 혼자 못 먹는데 이거? 아, 진도 진짜 잘한다. 아유, 아까워라. 저거 먹었으면 사용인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아까, 아까도 삼 영 먹고 게임 이렇게 됐는데 이거 이상한데 느낌이?
이제는 초시계 무조건 사줍시다. 안 사면 큰일 나겠네.
바론 쪽 보자. 바론 쪽. 바론 쪽 가자. 바론 쪽. 대치하고 poking하고 하면 무조건 이긴다 이거 게임. 나 가인이야 이제.
아, 화공룡 때문에 베는 게 너무 적어. 와, 씨, 애들 빠른 거 봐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을 노려주고 싶기는 한데, 아, 진 노리는 게 쉽지 않네. 저랑 진이랑 둘 다 안 죽어서 지금 구도가 이렇게 나오거든요. 카르마가 없으면은 아까 제가 라인전에서 했던 것처럼 진만 노려서 잡겠는데, 이게 카르마 때문에 그것도 좀 빡세고, 저는 저대로 에코 피하면서 질 넣어야 돼서. 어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야, 나는 안 죽는데 일단 한 턴은 버티는데, 진을 지금 세트가 쫓고 있거든요, 여기서 혼자서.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른쪽에 에코.
제압되었습니다.
아하, 알고 있었는데 빠져나갈 루트가 없었다. 아, 요네 천원 먹었네. 텔은 많은데 우리가 부활 타이밍이 안 나와서 좀 그렇다. 어? 보여주나 파이크? 아, 더블유 없어. 큰일났네. 조이랑 나랑 바로 가야 돼 이거. 이거라도 우리가 먹으면? 아! 뺏겼어 미친. 좆됐다. 아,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 이거 좀 그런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거라도 먹었으면은 해볼만 했는데, 아 이거 좀 어려운데 마음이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으, 아쉽다.
마무리.
라인전까지는 잘하셨는데 어쩔 수 없죠. 아쉽구만. 아쉬워. 확실히 이런 거 보면 미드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.